안녕하세요. 곧 출시될 게임을 소개해드리는 시간 쪼미따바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2021년 9월 10일 출시 예정 게임 7종입니다. 첫 번째 게임은 어드벤처 인디게임 더 리와인더입니다. 리와인더는 중국 신화를 바탕으로 한 어드벤처 퍼즐 게임입니다. 여러분은 영혼과 소통하고 다른 사람의 기억을 탐색하여 과거를 바꿀 수 있는 마지막 리와인더인 치윤으로 게임을 플레이하여 퍼즐을 풀어나가야 합니다. 스팀으로 출시될 예정이며 한국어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어드벤처 게임 라이프이즈스트레인지트루컬러입니다. 알렉스 첸은 오랫동안 그녀의 저주를 억제해가며 살아왔는데요. 다른 사람의 강한 감정을 경험하고 흡수하여 조작하는 초자연적인 능력이었죠. 그녀의 오빠가 사고로 죽자 알렉스는 진실을 찾고 작은 마을에 묻힌 어두운 비밀을 밝히기 위해 그녀의 변덕스러운 힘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스팀, 엑스박스 원과 시리즈 XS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4와 5, 스테디아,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 예정이며 한국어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어드벤처 인디게임 로스트 인 랜덤입니다. 모든 시민의 운명이 주사위를 던지는 것으로 결정되는 고딕 동화에서 영감을 받은 게임인데요. 랜덤의 신비한 자갈길을 걷고 예측할 수 없는 주민들을 만나 용감하게 퀘스트를 수행하고 전술 전투, 카드 수집 및 폭발적인 주사위 게임 플레이가 독특하게 혼합되어 무시무시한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스팀과 오리진, 엑스박스 원과 시리즈 XS, 플레이스테이션 4와 5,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 예정이며 한국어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게임은 액션 게임 즐거움을 나눠라 메이드 인 와리오입니다. 차례차례 등장하는 미니게임을 연속으로 클리어해 나가는 메이드인와리오 시리즈의 닌텐도 스위치용 최신작입니다. 200종류 이상의 최신 미니게임을 수록한 와리오 게임으로 친숙한 캐릭터를 조작해서 클리어를 목표로 게임을 즐기시면 됩니다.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 예정이며 한국어를 지원하는 게임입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어드벤처 RPG 게임 크라켄 아카데미입니다. 친구들도 사귀고 영혼을 풀어줘서 세상이 멸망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테크니컬러 투성이인 법률 용어로 설명해서 엄밀히 따지자면 학교인 크라켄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마법 크라켄과 힘을 합쳐 타임 루프를 활용해 세상을 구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스팀과 GOG로 출시 예정이며 한국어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게임은 액션 RPG 게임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입니다. 300년 동안의 지배와 수수께끼에 가면 잃어버린 고통과 기억, 강대한 불꽃의 검을 사용할 수 있는 단 한 사람이 되어 손대기를 거부하는 소녀와 다른 동료들과 함께 압제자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진화한 그래픽으로 그려지는 풍부한 표정의 캐릭터들이 자아내는 해방을 위한 싸움의 이야기를 즐겨보세요. 스팀으로 출시 예정이며 한국어를 지원합니다. 일곱 번째 게임은 액션 어드벤처 게임 FOREWARNED입니다. FOREWARNED는 1-4인 협동 서바이벌 호러입니다. 동료 고고학자 팀과 함께 장비를 갖추고 고대 이집트 유적을 깊이 파헤쳐보세요. 주변 현상을 조사하고 보물을 수집하며 지식을 발견하여 그 안에 도사리고 있는 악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게임입니다. 스팀으로 출시 예정이며 한국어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번에 알아본 2021년 9월 10일 출시되는 게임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며 그럼 좀 이따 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